いただきます.
건고 제주도에서 제일 먹고 싶은 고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흑돼지 먹어보고 싶어. 거기서 너무 유명하다고 들어서 우리가 택시 왔다.
어떻게 왔어?
응.
어. 오늘 코니가 밥 사준다고 한 건데 흑돼지 그 비싼데 괜찮아?
응. 응. 어느 정도 비싼지 모르겠어.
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2배 정도 하지 않나?
흑돼지가
삼겹살이 2배?
180g 정도에 한 16,000원 정도 하지.
네, 뭐 서울권 가면 2만 원 가까이도 하고 여기는 그래도 한 2배까지는 아니고 2만 원 중반 하지 않을까?
자, 내가 사?
내가 사야 돼?
내가 사?
아, 내 지갑 놓고 왔어.
아, 아니, 그 핸드폰으로 <laughs> 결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완전 한국인이 다 됐습니다.
<laughs> 왔는데요?
잠깐만, 여기 프리미엄 흑돼지 라산.
무슨 말이야?
일단 고급 음식이라는 뜻인데 좀 가격대가 코니가 과연 낼 수 있을지.
그래서 많이 좀 사람이 없는 건가? 일단 흑돼지랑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흑돼지다.
흑돼지.
<laughs>
いただきます. 뭘 먹고 있는 거야? 돼지가 돼지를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어? 이게 돼지라고?
어, 돼지야, 이거 봐. 흑돼지가 흑돼지를 먹고 있어. 맞지?
그런가?
먹는 거 같은데? 큰일 났어.
왜?
가격이 안 써있어.
<laughs> 시가 이런 느낌인가? 시가가 뭔 줄 알아?
그때그때마다
오오오오오, 아, 아는구나.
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.
와.
왜냐면 사기를 제일 진짜.
아. <laughs>
내가 외국인이라고 알면.
아, 외국인끼리 오면 좀 이런 거 무서울 수도 있겠다.
그니까. 맞아, 맞아.
어.
다행이다. 가격 써있어입니다.
가격이 좀 괜찮습니까?
<laughs> 메뉴판 왔어.
<laughs>
아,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
요게 원래 요 두 개가 요거하고 이게 저희 집 시그니처예요.
사실 여자친구가 흑돼지 삼겹살을 먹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.
아, 그리고 삼겹살도 괜찮아요.
네.
네.
리뷰해 주시면은 서비스입니다.
아, 리뷰예요?
아, 진짜요?
리뷰하겠습니다. <laughs>
네네네. 와.
리뷰하면 주시는구나. 해피볶음밥 서비스 드립니다.
오.
아, 아니구나.
끝, 끝. 사장님, 근데 저기 흑돼지가 물고 있는 게 삼겹살 물고 있는 거예요?
저희 농장에서 돌 깎는 분이 계셨어요.
네네.
그분이 결혼 선물을 주신 건데 처음에는 돈다발을 물게 했어요. 돈다발.
아.
근데 이제 그때 진짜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. 맛있는 고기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고기로 좀 깎아서 다시 하고 고기로 많이 고기로 만든 거예요.
어, 고기 많네.
아.
그래서 사람들이 돼지가 어떻게 고기를 먹냐고.
아까 저희가 그 말 했었거든요. 코니, 어떻게 그걸 고기인 줄 알았어?
그러게, 돼지가 돼지고기를 먹고 있었네.
어.
근데 여기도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소스도 약간.
아, 이거는 제주도에서 유명한 건데, 멜젓?
제주도의 좀 시그니처 같은 느낌?
아, 제주도에서는 고사리 육개장?
아,
그게 제일 유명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릴스 보다가 흑돼지가 나오는 거야.
아,
흑돼지?
어.
이번에 꼭 먹어봐야겠다. 나 이런 거 좋아해서 좀 먹었어요.
샐러드?
약간 그 초등학교 때 이런 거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. 급식 때.
아, 맛있어?
그때랑 맛이 똑같다. 내가 사과를 좋아하니까.
어렸을 때 먹던 거랑 좀 맛이 비슷하다.
어어어.
여기에다가 삼겹살을 구워 먹는 건데 온도가 한번 올라오면 잘 안 식으니까 잘 익어.
맛있겠다. 흑돼지. 그냥 삼겹살이랑 뭐가 달라요?
삼겹살은 원래 갈비를 이렇게 떼낸 이게 삼겹살이에요. 오겹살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갈비살을 오겹에 붙여버려요. 삼겹살에. 그래가지고 오겹살이라고 불러요. 저희가 제주도에서 이게 31년째예요.
손이 나이보다 오래 하셨네.
그러게.
근데 이제 제주도에서 오래된 맛집들이 맛집 포함 식당들이 많이 사라져요.
왜요?
현재 트렌드를 못 따라가요. 젊은 애들 마케팅하는 거 기가 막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릴게요.
아이, 감사드립니다. 아유, 영광, 영광.
<laughs> 우리 유튜브 얼마 안 되지만.
그러게.
<laughs> 네, 사장님이 엄청 유쾌하시다. 나 이런 분 너무 좋아. 혼 잘 찾았다.
내가 목살 좋아하잖아. 진짜 너무 기대가.
일본 사람들은 삼겹살을 좋아하는 편인가?
엄청 좋아하지. 한국이라고 하면 삼겹살이지. 아,
콘이 근데 흑돼지 색깔이 검정색이라고 생각 안 해봤었어?
응. 나 진짜 처음에는 진짜 검정색이라고 생각을 했었어.
아, 아, 근데 코니도 그런 생각 하는구나.
어, 했었어.
의자에 좀 빨리 드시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빨리 먹자, 빨리 먹자.
촉촉하게.
준,
너무 맛있어요. <laughs>
고기 다 드셔야 돼요.
아니, 내가 먹어본 고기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.
목살이?
아, 이거는 서비스.
와,
진짜 맛있겠다.
비벼야 돼요.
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진짜 맛있겠다.
아니, 나 고기보다 볶음밥이 더 기대되는데?
그러니까. 제가 누룽지를 좋아해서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
<laughs> 이만큼?
응. 나 왜 삼겹살 그걸로 두 개 먹으면 금방 없어집니다.
난 삼겹살. 난 두 개.
<laughs>
<laughs> 지금 나 혼자 다 먹을까봐?
소중하게 먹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을 것 같아.
음,
내가 하니까 더, 더, 더 맛있는 거지? 맥주 맛있다고.
어? 어디 알았어?
알지. 이건 뭐야?
이거? 김치 같은데? 박김치인가?
갓김치?
박김치? 어? 맛있다.
응, 맛있다. 삼겹살. 드디어.
달라?
어, 별로.
아, 부드러워?
응.
일반 삼겹살보다 더 부드러워?
응, 응, 응. 그렇지 않아?
어. 어? 꽃게 들어있다.
와, 국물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오, 꽃게. 연인 사이에 삼겹살 먹을 때 마늘 먹어도 괜찮다, 안 된다.
나는 먹을 때 마늘 오늘 먹어도 돼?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해. 근데 지지는 물어본 적 없습니다.
아니요. 예전에 물어봤는데 당연히 먹어도 되지라고 해서 그다음부터 안 물어봤어.
응, 응. 아니, 그날은 자연히 먹어도 되지.
아, 그날만 허용됐던 거구나.
어.
오늘은 그러면 먹어도 되는 날입니까?
어, 먹어도 돼. <laughs> 먹고 싶은데 왜 안 된다고 해. <laughs> 왜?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여러분 생각 너무 궁금하다.
남자친구 편하게 먹으라고 잘라주시는 겁니까? 아니면 본인이 편하게 먹으려고 자르시는 겁니까?
안 해주니까 한 거지. <laughs> 근데 나 저번에 일본에서 한국 식당에서 일했어.
<laughs> 어. 어? 한국 식당에서 일해봤다고?
응, 한 달.
나.
잘 잘라, 나 고기를. 잘 잘라.
그럼 앞으로도 기대해도 되는 겁니까?
남자가 해야지.
나니?
<laughs> 남자가 해야지.
뭐라고? 그래, 내가 할게.
여기 한국이니까 남자가 해야지.
어? 일본 가면.
남자가 해야지. <laughs>
<laughs>
한국이니까? 우리 몰랐어. 감사합니다.
사장님 이제 물 주셨으니까 받은 김에 건배라도 한번 할까?
그래?
오랜만에 맥주 한 잔.
저는 물. 짠! 나 초코 먹을까? 감사합니다.
어른이 줄 땐 양손으로 받아야지.
죄송합니다.
내가 11살이라 받는데.
맞습니다.
<laughs>
선배. 선배님.
그렇지. 고개 돌려서.
네.
그렇지.
아, 맛있네.
<laughs> 아니, 진짜 먹는 거 엄청 행복해한다.
응.
코니, 내가 맛있는데 진짜 많이 데려가야 되겠어.
그러면 고급 호텔, 고급 뷔페.
<laughs> 호텔 고급 뷔페?
어때? 응.
내가 돈 많이 벌어볼게. <laughs>
먹어.
<laughs> 다 먹었어?
응, 다 먹은 것 같아. 이렇게 조금 아쉬운 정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, 맞아.
저희가 지금 오일시장 지금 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려고 합니다.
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코니 마이너스인데. 네, 맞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커피? 괜찮아, 괜찮아.
아니, 왜 샀어?
코니 처음 먹어보는 건데 내가 사주고 싶었어.
너무 미안하잖아.
왜?
아, 고기 하나 더 먹을걸. <laughs>
<laughs> 하나 더 먹지 못해서 미안해. <laughs> 맛있었어?
진짜 맛있었어.
어, 근데 나 진짜 맛있었어.
어, 너무 맛있었어.
어, 또 와도 될 것 같아.
어, 나 여기 오고 싶어.
어.
진짜 맛있었어.
야, 배시장이나 한번 가볼까?
그러게, 가보자.
아,
어? 여기 아니야? <laughs>
아, 닫았네. <laughs>
아, 거기 하나 더 먹을걸. 잘 먹었어, 지지.
아, 아.
고마워. <laughs>